이게 관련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. 내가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지금 뭔가 보인 게 있어서 그거 하나만 물어볼게요. 무슨 이게 폐 건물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 데를 본인이 혹시 간 적이 있어요?
예.
그런 뭐 그런 관련돼서 일을 했던 게 있어요? 아니면은 어, 나 이게 왜 이런 게 보이지?
이 전공 쪽이 토목 쪽이어가지고 뭐,
건물, 건축, 뭐 철거 이런 쪽
네, 그런 쪽 뭐 저 주로 이제 뭐 공사 현장들 많이 가요.
공사 현장들을 많이 가시니까. 근데 문제는 그, 그, 이제 그거는 본인이 이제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. 거기서 보인 게 뭐냐면 거기서 따라 붙은 게 너무 뭔가 이상한 게 지금 들어오거든. 근데 그거는요, 사람도 아니고요. 그냥 일반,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되잖아. 이런 사람이 죽어서 된 형태가 아닌 뭔가 이상한 게 들어와. 그래서 내가 지금 물어본 거야. 근데 그게 그런 장소에서 들어온 것 같아요. 그 근방에 혹시 막 건강원을 끼고 있었던 자리가 있다든지 혹시 뭐 이렇게 동물을 다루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근처에서 일을 하신 적은 없어요?
워낙에 많아서 다 관심이 없어서 그냥 잘 모르죠.
현장이 너무 많으니까 일을 하시니까.
그쵸.
하긴 그것까지 다 생각하면서 일할 순 없죠.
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하고 빨리 집에 가요.
집에 가니까. 근데 그런 근방이나 그런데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. 그래서 그게 기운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어요. 나 지금 굉장히 막 너무 지금 힘든데 내가 참고 있는 거거든요. 이거 어, 속에서 막 구역질 날 것 같고 지금 죽을 것 같거든 지금 사실. 근데 그런 일을 하는 데서 따라 붙었을 수 있어요. 그런 데는 워낙에나 그런 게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.
음, 좋은 건 아니네, 그럼.
좋은 건 아니지. <laughs> 좋은 거면은 뭐 껴있는 게 뭐가 좋아. 깃발도 그렇게 나오고. 그건 조상이나 나, 나 본인과 관련된 조상이나 이런 분이 붙어있는 거는 사실 크게 문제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이런 거는 뜬귀라 그래요. 뜬귀가 앞장을 서가지고 난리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너무 보이니까 막, 그래서 내가 한참을 내가 허공을 보고 있었던 거야. 그 장면만 계속 보여줘. 할머니가 딴 거는 안 보여주고. 집에서 샤워하실 때 소금물로 몸을 좀 한 삼 일 정도 씻으셔.
예.
응.
소금물이요?
굵은 소금 있잖아요. 김장할 때 쓰는 거.
예.
그거를 이렇게 세숫대 같은 거 있으시잖아.
예.
거기에 한 줌 정도 물에 희석을 해가지고 그럼 소금물이 되잖아요. 그걸로 몸을 이렇게 좀 끼얹으셔서 좀 씻어내셨으면 좋겠어. 몇 번 정도. 어. 주무시기 전에 샤워하실 때 그렇게 몇 번을 좀 씻어내셨으면 좋겠어. 그리고 이 폐 쪽도 건강 좀 신경 쓰셔야지 되고요. 어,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일단은 건강적인 부분 문제가 들어오고, 우리 선생님이 궁금하신 거 있어요?
뭐 이 나이 먹도록 남들이랑 똑같이 사는 게 없으니까 뭐 뭐 저 가정 있기를 하나 사업을 하다 다 쫄딱 말아먹기를 하고 뭐 그러니까 이제
음, 뭐가 뭐가 원인인가 싶어서.
아 그게 아니라 뭐 의욕이 없는 거죠. 그냥 아휴, 만사가 다 귀찮고.
아까 내가 그 말씀 드렸잖아. 좀 종교적인 사주가 있고 이제 사주 기운이 좀 세다 그랬잖아요.
예.
근데 이제 방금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것 중에서 남들처럼 내가 뭐 결혼이 잘 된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. 종교적인 사주 가진 사람이 결혼운이 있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
아 그럼 앞으로도 이제 홀로 지내야 되는 건가?
아니지. 이제 나이가 좀 오히려 나이가 드셨잖아요.
예.
나이가 원래 이제 그런 사주를 가진 사람들이 어렵다는 거지 못한다는 건 아닌데 좀 많이 어렵기는 해요. 근데 나이 들어가지고 차라리 좀 인연을 찾으려 그러면 젊을 때 찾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나으실 수는 있어.
그렇다고 뭐 저기 뭐 주변에 여자가 있는 환경은 아니니까요.
음.
뭐 다 남자들 뭐 아저씨들 뿐이지.
아니 지금 나이 드셔서 그렇지 젊으셨을 때 뭐 괜찮았을 것 같은데?
어렸었을 때는 철 모르고 막 사귀고
그, 그런 거는 하셨다는 거지. 아예 그런 게 없었던 건 아니고.
아유, 막 삼 년 사귀고 칠 년 사귀고 했는데 그때 했었으면 되는데 이제 근데 그 사람이랑 그때는 제가 어렸으니까
그러니까. 아니 왜냐면 이렇게 봐서는 연애들 못하고 이래서 결혼을 못했던 분으로는 안 보여요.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봐도.
정신 못 차렸으니까.
<laughs> 운이 기운이잖아요. 우리가 기운을 거꾸로 하면 운기잖아요.
네.
이렇게 혈맥을 타고 돌거든요, 원래 이 기라는 게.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런 뜬기가 좀 와서 훼방을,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그냥 뜬기가 있는 거랑 빙의가 되는 거랑은 틀려요.
어,
선생님이 말하는 거는 내가 그걸 못 느끼겠는데요는 빙의가 됐으면 알겠죠, 자기가. 근데 빙의가 된 건 아니거든요. 왕래를 하는 거지. 내 주변을 그냥 와서 어슬렁거리는 거야. 그렇게 되면 내 운기만 막힐 뿐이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오래된 것 같아요. 오히려 내 조상에서 막 본인을 쥐고 흔들고 이런 느낌은 거의 적고요. 거기서 흔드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. 그래서 차라리 본인 중심이 있고 조상에서는 지키는 기운이 강하니까 빙의 되거나 그런 건 아니신데 그 기운이 있다 보니까 뭐 하는 이런 게 있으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뭐가 붙었어. 그러면 뭐 하는 일이 내가 잘 되고 내 옆으로 좋은 인연이 와서 붙고 이 상식적으로도 안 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막히시는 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원인적인 부분이 그거기 때문에 그걸 계속 보여주는 것도 있고, 또 하나는 직업적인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뭐 건축적인 거, 뭐 내가 뭐라고 뭐 철거 뭐 이런 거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그런 현장들을 많이 가시잖아요. 이런 현장들을. 그런 곳은 우리가 음기가 좀 많다 그래요, 항상. 근데 내, 나 자체가 본인 선생님 자체가 종교적인 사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남들보다 그런 기운도 잘 타는데 그런 데를 계속 가가지고 어쨌든 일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겠지만은 계속 그런 기운을 받고 이게 계속 악순환인 거지. 원래는 학문을 하고 명예를 얻고 이렇게 살아야지 돼요. 조금 아니면 아예 좀 종교적인 일을 하던지, 예를 들어서 뭐 신부, 목사 뭐 이런 직업들도 많잖아. 아니면 뭐 종교적인 계열의 직업들, 그런 직업을 갖고 살았으면 오히려 편하게 인생을 살 수 있었을 텐데 내 사주는 이만큼 센데 이만한 걸로 풀고 살라고 하니까 사업을 해도 뭐가 안 되고 이렇게 다 되는 거지. 일적인 것들도.
지금은 직업을 바꾸는 것보다 있는 직업에서 뭘 안 타는 게 더 중요하실 것 같아. 지금 하는 직업을 하되 뭐가 좀 안 타시게 해야 되는데 좀 습관적으로 집에 현관에 소금을 좀 둔다든지 집을 왕래할 때 그런 기운이라도 따라붙지는 못하게 어쨌든 일은 나가서 해야 되니까 그런 방식을 조금 쓰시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선생님이 궁금하신 건 뭐예요?
그러니까 그냥 남들처럼 그냥 살 수가 있나 하는 거죠. 그냥
아, 이거 되게 어려운 질문이다.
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뭐 돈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균형 있게 살아야 되니까.
어, 좀 좋은 깃발 뽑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. 이거 초록색은 안 좋다는 거예요. 뭔가가 부정하다는 거, 안 좋다는 거. 뽑을 때마다 이게 나오네. 근데 나는 그런 느낌은 있을 것 같아. 한 지금은 아닌데 한 오십, 하나, 둘, 둘, 셋 이렇게로는 조금 인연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면, 음, 노력, 그러니까 뭐, 어, 뭐 소개를 받는 것도 마찬가지고 가만히 있는다고 오지는 않, 않을 거니까 좀 노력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인연줄이 있기는 있거든요. 그때 한번 들어놓을 수 있는 기운이. 근데 그때 좀 잘 잡아서 한다면은 전환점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인생에.
그러면 좋죠. 저도 진짜 뭐 그러니까 변한 게 없었었거든요. 뭐 사람들도 그냥 요즘에 많이 느낀 게 이제 가는 사람은 버려야 되고 잊을 사람은 잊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예전에 그거 다 다, 다 그걸 다 움켜 잡으려고만 했으니까 사람들 자체 어떻게 보면 이제 미련이 남아가지고.
음, 도, 도인의 마음을 갖고 있구나 이제는. 아니 근데 선생님 은근히 여자들한테 인기 많을 것 같은데.
근데 없 근데 벌써 예.
말, 말 끝에 약간 위트도 약간 은근히 있고 이렇게 뭐 말하면 이렇게 받아치는 것도 잘하시고 은근히 아닌 것 같으면서 그런 거 잘하는 것 같아.
아,
지금 내가 잠깐 얘기를 나눴잖아요.
예.
처음에는 좀, 예, 좀 무뚝뚝한 것 같은데 조금 대화하면서 느낀 거는 은근히 <laughs> 어,
아니, 제가 처음에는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서 처음에는 대면 대면서 다 친하면 그러더라고.
음. 그니까 그런 기운이 있어. 그 친근한 느낌도 있고 약간 그런 위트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지금까지 나는 그러나 안 하신 것 같아. 못했다기보다는. 조금 아까 뭐 활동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모임, 뭐, 뭐 오프라인 모임 뭐 이런 건 그런 거를 그 시기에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올해년은 그런 걸 한다고 해서도 인연이 생기는 해는 아니거든요. 근데 둘, 셋 이렇게로는 사람이 들 것 같아. 꼭. 근데 뭔가 가만히 있는다고 들 건 아니고 내가 뭐를 이렇게 했을 때 거기서 올 수 있는 인연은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인연이 만약에 생겨서 뭐가 좀 좋으려 그러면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아. 그래서 건강을 그런 걸 때문에라도 미리미리 좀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기껏 내 인생에서 전환점이 생겨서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러는데 또 건강에서 쳐버리면은 본인이 느낄 때는 어, 계속 나는 악순환만 반복되는구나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.
아니죠.
그렇게만 해도 감사하죠. 뭐. 그냥 지, 지금보다 조금만 나으면 저는 그 좋은 거예요. 지금보다 조금만 나아지면은 그게 좋은 거지. 뭐 거기서 뭐 거기서 또 좋아지면 더 좋은 거 감사하면 되는 건데 이제 꺾이면 막 싫은 거지.
근데 좋아지려면 내 건강운이 올라가면 운기가 같이 올라가는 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건강운이 좀 떨어져 있어. 그래서 건강운을 좀 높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일하는 거에서 이렇게 좀 부정한 기운들이 자꾸 따라드는 거, 그런 거를 막으려면 현관에다가 조그만 뭐 종자기 같은 거 있잖아요.
단지 나갔는데 이제 소금 이렇게.
응. 그런 거 조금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.